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 미역 수제비입니다. 미역은 칼슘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특히 산후조리에 도움을 줄 만큼 건강한 식재료죠. 쌀가루와 감자전분, 계란으로 수제비 반죽을 해서 끓이불면은 환상의 미역 수제비가 완성됩니다. 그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역 수제비 만들 때 맨 먼저 할 일이 반죽부터 해야 됩니다. 오늘 사용하는 것은 쌀가루 수북하게 한 컵 하고요, 감자전분 반 컵, 그 다음에 계란 한 개, 물은 200ml 컵에 한 컵 좀 안 됩니다. 7부 정도 됩니다. 여기다가 소금 3분의 1 스푼 넣고요. 소금을 녹여줍니다. 소금이 충분히 녹여졌으면요, 물을 한꺼번에 확 붓지 마시고 절반 정도 부은 다음에요, 일단은 이제 반죽을 해보고 물량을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계란 넣는 것은 색깔이 노랗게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계란도 꼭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머지 물 붓고요. 이렇게 해보면 이제 반죽이 정확해 봅니다. 이렇게 쌀가루하고 감자전분으로 수제비를 만들면은 완전히 건강한 수제비가 되는 거죠. 물도 140ml 하니까 맞지 맞죠? 농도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비닐을 이렇게 덮어서요. 요즘은 이제 아직까지 날씨가 쌀쌀하니까 냉장고에 안 넣어도 됩니다. 한여름에는 냉장고에서 숙성을 하지만 실온에 그대로 한 30분만 두면은 더 쫀득쫀득해지거든요. 30분 숙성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이 육수를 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준비한 물은요 1리터입니다. 나중에 또 2차로 물도 사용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한 멸치 한 줌, 건새우 반 줌입니다. 전자레인지에 30초 동안 돌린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그대로 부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 중불로 육수를 내야 되거든요. 10분 기다리겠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멸치하고 새우는요, 이때 이제 건지줘야 됩니다. 저는 멸치하고 건새우로 이렇게 육수를 내는 것이 훨씬 더 깔끔하고 감칠맛 돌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미역은 건미역 15g을 20분 동안 불려서 알맞게 썰어진 겁니다. 이때 이제 미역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미역 넣고 중불로 10분 동안 푹 끓여주세요. 미역 넣고 끓인 지가 10분이 지났습니다. 여기에 이제 2차로 물 800ml 넣습니다. 가스불 세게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해줘야 됩니다. 맨 처음에 다진 마늘 반 스푼 넣고요. 한번 저어주고요. 수제비라서 다진 마늘 꼭 넣어주세요. 국간장은 한 스푼만 넣습니다.
소금 3분의 1 스푼 넣습니다. 액젓은 오늘은 뺐습니다. 제가 소금을 대신 넣었는데요. 왜냐하면 육수 낼 때 멸치도 들어가고 건새우도 들어가기 때문에 감칠맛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액젓은 뺐습니다. 이렇게 끓어올라오면은 불을 약간 약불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위에 거품 나는 것은 이렇게 걷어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약불로 해 놓은 다음에 이제 이 수제비 반죽 해 놓은 거요. 숙성이 잘 됐습니다. 한 절반 정도만 딱 띄어 갖고 지금부터 이제 쭉쭉 띄면서 하면 됩니다. 이 반죽에는 쌀가루하고 감자 전분이 들어가서 아주 건강한 수제비 아닙니까? 이 쌀가루는 속도 편하고 소화도 정말 잘 되거든요. 이렇게 수제비 다 띄워놓고 한 3, 4분만 푹 끓여주면은 진짜 맛있게 미역 수제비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드디어 미역 수제비가 맛깔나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멸치와 새우로 국물을 내서 땡기는 맛을 주고 수제비 반죽에 밀가루가 아닌 쌀가루와 감자 전분을 섞어 쫀득함을 주는 겁니다. 요리 초보도 따라하시면 무조건 성공하는 미역 수제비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좋아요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